안녕하세요. 배신의 장미입니다. 오늘 이야기는 오지랖을 넘어 건방진 말을 한 동서에 대한 사연인데요. 이 동서가 어떤 마음을 가지고 이런 말을 했을지 속마음이 짐작이 갑니다. 오늘 사연자분 정말 열 많이 받으셨을 것 같네요. 과연 이 집안에 어떤 사정이 있었을지 사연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1년 전에 동서를 들였습니다. 동서지간은 고부지간만큼 매우 예민할 수밖에 없는 사이죠. 좋은 동서지간도 있지만 서로 시기하고 질투하고 어떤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깎아내리려고 하는 동서지간도 있는 법이죠. 좋은 동서지간과 그렇지 않은 동서지간은 종이 한 장 차이이고 한 끗 차이에 불과하다는 것 아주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서로 조심해야 하는 것이고 서로 지켜야 하는 선이 확실해야 하는 것이고 건들지 말아야 하는 것들과 지키지 말아야 하는 것들을 절대로 입 밖으로 꺼내서는 안 되죠. 마치 제가 글을 쓰고 있으면서도 갑자기 동서를 들여서 입장 난감해진 형님으로서 열폭을 하고 있는 것 같긴 하네요. 제가 좀 더 포용하는 마음이었다면, 제가 조금만 더 너른 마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었다면 동서의 오지랖을 넘어 건방지다고 생각되어진 그 말들과 행동들을 웃으면서 지나칠 수가 있었을까요? 판단은 여러분들께 맡기고 제가 대처한 방법이 현명하다고 여겨지지는 않지만 그에 대한 판단도 여러분들께 맡기고 싶습니다. 제가 결혼하고 시댁에 적응을 하고 이 사람들이 내 식구구나 느껴질 만한 3년 차에 동서를 들이게 되었습니다. 바로 작년이었죠. 어려운 시국에 결혼을 한 동서부부, 대견한 마음도 있었고 짠한 마음도 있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의 환한 웃음과 축하를 받으며 치러져야 하는 결혼식이면 분명했지만 그렇지 못한 상황이었으니까요. 동서는 그 부분에 대해서 많이 속상해했었고 그리고 어쩔 수 없는 상황이었는데도 그 탓을 자주 했었습니다. 그런데 그 탓을 할 때마다 자신이 해야 할 일을 하지 못했을 때 혹은 자신이 원하는 것이 있는데 가지지 못했을 때 속상함을 토로하는 방식으로 자신이 억울하게 결혼한 방식을 변명거리로 이용하곤 했었죠. 대한민국에서 동서만 그런 식으로 결혼을 한 것도 아닌데 피해의식이 너무 많긴 했었습니다. 형님, 저는요, 요즘 좀 슬퍼요. 제대로 축복받지 못한 결혼이라 그런지 너무 부족한 마음이에요. 마음도 헛헛하고요. 그리고 저는 5부쯤 받을 줄 알았는데 3부 다이아가 뭐래요? 3부는 연애할 때 받는 거 아니에요? 이것저것 결혼할 때 제한되는 게 많으니까 정신 없어서 그땐 그냥 넘어갔었는데 다른 친구들하고 비교해보니까 제가 받은 게 너무 없더라고요. 너무 밑지는 결혼한 것 같아요.
동서만 그런 게 아니고 다른 신혼부부들 다 그렇게 결혼했잖아. 그리고 삼부면 어때? 어차피 데일리로 차고 다닐 일도 없는데. 나중에 여유 생기면 서방님이 좋은 거 해주겠지. 그리고 왜 축복을 못 받아? 물론 제한적으로 결혼식을 치른 게 속상했을 수도 있지만 그날 참여한 사람들 진심으로 다 축복해줬어. 그리고 나도 결혼해보니까 친구들은 이런 거 받았더라. 그런데 나는 이런 거밖에 못 받았다. 라는 그런 말 완전 금기어야. 그런데 동서, 언제 집들이 할 생각이야? 어머님이 안 그래도 여쭤보시더라고. 내가 뭘 안다고 나한테 여쭤보시는 건지. 날짜 정해서 우리 전체 톡에 알려주면 좋을 것 같아. 네? 집들이요? 그거 해야 해요? 저는 할 생각 없는데. 그 형님, 그 전체 톡 저 아침에 나왔어요. 아직 못 보셨나 봐요. 그런 건 왜 만들어가지고. 그것도 시집살이 일종이에요. 어머님 아침마다 무슨 이상한 기도문 올리시는데 일일이 대꾸하기도 귀찮고 할 말도 없고. 그래서 저 나왔는데 모르셨나 봐요. 아, 그랬구나. 그치. 시댁톡 있는 거 조금 힘든 면은 있는 법이지. 뭐 나가고 있고 하는 건 동서 결정이니까 내가 상관할 바 아니고 집들이를 안 할 생각이라고? 지난주에 친구들 불러서 집들이 하지 않았어? 서방님이 사진 올렸던 것 같은데. 친구들하고는 집들이 하고 시댁 식구들 불러서 집들이 안 하면 글쎄 어른들이 어찌 생각을 하실지 모르겠네. 나는 잘 모르겠으니까 동서가 어머님한테 잘 말씀드리도록 해. 시댁톡 저도 귀찮은 부분이긴 했었습니다. 아침마다 기도문 올리시는 시어머니, 꼭 교회에 나가야 한다고 우리들은 주님의 자녀들이라고 하시는 시어머니, 그런 말씀하실 때마다 솔직히 거부감이 드는 건 사실이었습니다. 그런데 저는 그 카톡방에서 박차고 나갈 자신이 없었는데 우리 동서는 당당하게 박차고 나가긴 했더라고요. 그 점은 동서가 판단할 일이고 책임질 일이니 제가 관여할 바는 아니었지만 집들인 좀 달랐습니다. 아직 동서와 편한 관계가 아닌 시어머니는 항상 제게 물어오셨었거든요. 언제 집들이를 하는 거냐고. 그리고 어른들 모시고 집들이 하기 전에 친구들 먼저 불러 집들이 하는 법이 어디 있냐고 좀 노여워하시긴 했었습니다. 그런데 동서는 집들이를 왜 해야 하냐고 하는데 순간 좀 당황스럽더라고요. 형님, 말씀드리고 할 게 뭐가 있어요. 그냥 저는 아무 말씀 안 드릴 건데요. 그리고 친구들 부른 건 집들이가 아니라 그냥 결혼 축하 파티였어요. 누가 요즘 집들이래요. 그리고 시댁 사람들 불러서 집들이 하려면 이것저것 음식도 준비해야 하고 하는데 전 자신도 없고요. 만일 형님이 음식 다 마련해 주시면 그럼 한번 생각해 볼게요.
친구들은 배달 음식 시키면 되지만 시댁 사람들은 그렇게 할 수가 없잖아요. 아직 적응도 못한 사람한테 집들이 언제 할 거냐고 하다니 이것도 시집살이 아니에요? 가뜩이나 억울하게 결혼한 사람인데 다들 원하는 것만 많은 것 같아요. 아무 말 안 할래요. 형님도 그냥 모르겠다고 하세요. 아, 말이 통하지 않는다고 해야 할지 아니면 현실적인 사람이라고 해야 할지 모르겠지만 한마디도 물러서지 않으려는 동서 보면서 그래, 그냥 너의 마음대로 해라 라는 심정이었습니다. 제가 가운데에서 중재할 이유도 없었고 무엇보다 저는 동서를 설득할 자신도 없었고 그럴 마음도 없었습니다. 제가 이러쿵 저러쿵 떠들어 대봤자 동선 이것 또한 형님 노릇하려고 드는 것이다 라고 생각할 사람이었거든요. 그런데 웃기게도 동서의 집들이 사건은 제게 불똥이 튀게 되었고 시댁 전체 톡에서 일탈을 한 동서 행동도 제게 책임을 묻는 그런 사건으로 변질되게 되었습니다. 동서가 시어머니에게 어떻게 말을 전달했는지는 알고 싶지도 않아요. 그때 일로 절대로 동서에게는 아무 말도 하지 말아야겠구나라는 점만 확실하게 깨닫게 되었거든요. 시어머니 제게 그러셨습니다. 왜 애를 괴롭히냐고요. 아, 제가 무슨 애를 괴롭힙니까? 무슨 일진도 아니고 시어머니가 물어보라고 해서 물어본 죄밖에 없는데 제가 어른답지 않게 행동한 거라 했습니다. 아직 적응 못한 동서를 밀어붙이기보다는 살살 달래면서 우리 식구 만들어야 하는 건데 제가 형님 노릇을 너무 과하게 한 거라고 했지요. 기가 막혔습니다. 정말로요. 앉은 자리에서 코 베인다고 하더니 딱 그 짝이었거든요. 얘, 너 둘째한테 뭐라 그런 거니? 아유, 울고불고 난리도 아니었다. 아직 적응도 제대로 못한 애를 왜 그렇게 잡아댔어? 그거 내가 너한테 물어보라고 하긴 했지만 내가 그렇게 강하게 이야기를 하라고 했니? 집들이 좀 안 하면 어때? 어찌 사는지 이미 다 봤는데 집들이 안 하면 무슨 큰일 나는 것도 아닌데 왜 애한테 겁을 주고 그래? 저는 그냥 어머님이 물어보라고 했다. 그런 일정 정해지면 말씀드려라 라고만 했지 강요한 적 없는데요. 무슨 큰일 난 것처럼 말을 했다고 하는 건지. 어머니, 저 지금 너무 당황스러워요. 아니, 네가 그랬다며. 친구들하고는 집들이 했는데 시부모 모시고 안 하면 큰일 날 것 같다고. 둘째가 그 말 듣고서 너무 무서워서 벌벌 떨었다고 하더라. 큰애야, 넌 그렇게 말을 전한 게 아니었어도 애가 아직 어리고 아무것도 모르잖니. 넌 아무렇지 않게 돌을 던져도 받아들이는 입장에선 큰 상처를 받을 수도 있고 겁을 먹을 수도 있는 거다. 암튼 이번에 네가 크게 잘못했다. 네가 실수한 거야. 집들이 안 한다고 우리가 뭐라 할 사람도 아니고 너는 괜히 왜 세게 말을 해서 둘째가 우리를 오해하게 만들고 그러니? 내가 이유 없이 시집살이 시키는 시엠이 되었는데 나야말로 당황스럽더라.
형님이면 형님답게 너른 마음을 가져야지. 너도 형님 된 지 얼마 안 돼서 실수한 것 같은데 네가 잘하고 네가 포용을 해야 둘째도 너를 따르고 의지하는 거야. 며느리들이 많은 것도 아니고 달랑 둘인데 벌써부터 이런 사다를 만들면 어쩌니? 앞으로 조심 좀 하자. 알겠지? 너 때문에 전체톡도 나갔대. 아유, 주님 말씀 전해야 하는데. 동서한테 전화해서 무슨 말을 어찌한 것이냐고 따지고 싶었지만 그러고 싶지가 않더라고요. 억울했고 어이없어서 확 돌아버릴 것 같았지만 그냥 말았습니다. 제가 동서에게 반응을 하면 동서가 또 어떤 방식으로 약한 척하면서 반격을 할지 눈에 보였거든요. 그래서 관심 끄는 것으로 결정을 했고 시어머니 말 짜증났었지만 시어머니 말처럼 너른 마음으로 그냥 한 번은 넘어가기로 했습니다. 대신 만만한 남편에게 미주알 고주알 떠들어댔었죠. 오직 내 편인 남편밖에 없었습니다. 딱 보면 보이지 않냐고 하더군요. 동서를 욕할 마음은 없지만 요즘 여자들 느낌 딱 들지 않냐고. 괜히 말해봤자 제 화만 더 돋우는 것이니 다시는 시어머니와 동서 일에 신경 쓰지 말라고, 그리고 말도 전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자기랑은 다른 사람이야. 나는 딱 보이던 걸 뭐. 그냥 똥 한번 밟았다 생각해. 앞으로는 그러든지 말든지 신경 쓰지 말자고. 그거 난 알아. 당신이 형님 노릇하려고 하는 사람도 아니고 강요나 협박 같은 거 하는 사람 아니라는 거. 어머니야말로 이상하시네. 당신 스타일 알면서. 암튼 마음 풀고 그냥 앞으로는 신경 쓰지 않는 걸로 하자. 어머니 일은 내가 대신 사과할게. 연세 드시니까 점점 상황 판단이 어려워지시는 것 같아. 그냥 당신이 나를 봐서라도 이해해드려줘. 남편 말처럼 똥 밟았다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별꼴을 다 보겠네라는 생각도 했고요. 나이 어린 동서한테 휘둘리는 꼴이 대단히 제 자신이 한심하더라고요. 이런 일로 감정 동요를 일으킨다는 자체가 말이죠. 이후 저는 동서와는 말도 섞지 않았고 일부러 그런 점도 있었지만 그냥 제 안중에 없는 사람이라고 생각을 하기로 했습니다. 그런데 얼마 전 명절에 동서가 제 속을 뒤집어 놓았는데 결국 저도 동서한테 한마디 하고 말았습니다. 선을 제대로 넘었고 너무 여우 같은 짓을 했거든요. 여자의 적은 여자라고 왜 동서는 저란 사람한테 그러는 것인지, 제가 우스운 건지, 아니면 정말 좋게 생각해서 사심없이 말을 하는 건데 제가 그걸 곡해하는 건지 모르겠는데 저는 동서라는 사람이 생각이 없어도 너무 없는 사람이다 라고 생각을 했고 자기를 좋은 사람으로 보이기 위해선 다른 사람을 깔아뭉개는 그런 사람이라는 판단을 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들어봐 주시겠어요? 과연 우리 동서라는 사람이 어떤 사람일지?
형님, 결혼한 지 1년밖에 되지 않았는데 저희 엄마 아빠 말 틀린 거 하나도 없는 것 같아요. 정말 어머님이랑 아버님 뵈니까 작년하고 올해하고 정말 다르시네요. 지난해보다 훨씬 늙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마음이 좋지 않아요. 동서가 어머님 아버님 연세 드시는 거 걱정하는 거 어머님 아버님이 아시면 기특하게 생각하시겠네. 동서와 마찬가지로 나 또한 마음이 좋지 않아. 조심스럽게 최대한 동서의 말을 반복하는 것으로 저는 대꾸를 했습니다. 그 말을 끝내고 얼른 자리를 피했는데 동서는 계속 저를 졸졸 따라다니더군요. 더 할 말이 있다는 거였죠. 동서와 말 섞어봤자 제게 좋을 일 하나 없고 불똥만 튀는데, 그래서 저는 더 필사적으로 동서를 피해 다녔습니다. 솔직히 동서 입에서 무슨 말이 나올지 무섭기까지 했거든요. 한참을 피해 다녔는데 결국 다시 동서, 제 남편, 그리고 서방님 이렇게 넷이서 자리를 하게 되었네요. 동서와 단둘이 이야기하는 거 아니고 남편도 있고 서방님도 있으니 일부러 자리를 피하진 않았습니다. 그런데 동서가 또 아까 이야기했던 시부모님 연세 드신 이야기를 꺼내는 겁니다. 형님, 저도 최대한 도울게요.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결혼한 지 얼마 안 되었지만 어머님, 아버님 저한테 잘해주시고 철원은 제게 그동안 한 번도 화내신 적도 없고 그래서 저는 어머님, 아버님이 정말 좋거든요. 저도 형님 정말 열심히 도울 테니 염려 붙들어 매세요. 저는 그냥 동서를 바라보기만 했습니다. 뭘 도와준다고 하는 것인지 알고 싶지도 않았었기에 입을 다물고 있었죠. 그런데 옆에서 서방님이 그러는 겁니다. 뜬금없이 그게 무슨 소리냐고. 뭘 도와주겠다고 하는 것이냐고. 그랬더니 동서가 눈을 반짝반짝 거리며 어이없는 말을 하는 겁니다. 아니 자기야, 어머님 아버님 점점 늙어가는데 그럼 힘도 떨어지고 밥도 못 해먹고 거동도 힘들어지고 할 거 아니야. 그럼 형님이 첫째 며느리니까 당연히 모셔야 하는 거잖아? 그 말을 하는 거야. 나도 옆에서 열심히 형님 도와주려고. 둘째 며느리라고 해서 그냥 보고만 있는 게 아니라 형님 옆에서 도와드릴 건 최대한 도와드릴 거야. 그 이야기 한 거야. 나 기특하지? 내가 이렇게 어머님 아버님을 좋아한다니까. 당신은 이런 착한 여자랑 결혼한 거 행복한 줄 알아야 해. 다른 둘째 며느리들 같았으면 이런 말 절대로 안 해. 어머님 아버님을 첫째 며느리가 모시던지 말던지 정말 신경 하나도 안 쓴다고. 나 철 많이 들었지? 동서, 그건 나중 일이잖아. 내가 모시게 될지 동서가 모시게 될진 아무도 모르는 거야.
와, 그러네. 우리 자기 철 진짜 많이 들었네. 형수님, 이 사람이 많이 도와준다라고 하니까 형수님도 든든하시죠? 서방님, 그건 나중 일이잖아요. 동서, 내가 모시게 될지 동서가 모시게 될지는 아무도 모르는 거야. 안 그래? 당신도 서방님도 서운하게 생각하지 말아요. 이건 솔직한 내 심정이니까. 어머, 형님, 어머님 아버님 안 모실 생각하시는 거예요? 헐, 대박. 그럼 안 되죠. 형님 알고 보니 나쁜 며느리구나. 좋은 며느리인 줄 알았더니 뒤에서 호박씨 까는 며느리였어. 나중에 어머님 아버님한테 일러 바쳐야지. 집안의 기강을 제대로 잡기 위해선 당연히 형님이 모시고 희생을 하셔야 하는 거죠. 왜 첫째 며느리겠어요? 세상이 아무리 변했다고 해도 저도 그 정도는 알아요. 형님이 모시면 저는 둘째니까 옆에서 도와드리고 하면 되는 거잖아요. 그리고 솔직히 말해서 아무것도 할 줄 모르는 제가 어떻게 모셔요? 아마 어머님 아버님이 더 불편하실걸요? 저 수발 들어야 한다면서? 저는 둘째 며느리니까 응석 부릴 수 있잖아요. 전 솔직히 싫어요. 책임감 가지는 거 그래서 그냥 형님이 모시면 그 옆에서 돕기만 할 거예요. 저는 딱 그 정도만 할 수 있는 사람이거든요. 동서는 사람 좋게 웃었습니다. 뭔가 재밌어 보였습니다. 농담을 하는 것 같았죠. 저는 재미가 하나도 없는데 말이죠. 우습더라고요. 자기가 언제부터 시부모님 생각했다고 사람들 앞에서 저리 이야기를 하는 건지. 그리고 그것도 어이가 없었습니다. 첫째 며느리니까 당연히 시부모님을 모셔야 한다는 동서의 말이죠. 며느리 입장인 건 똑같은 건데 꼭 첫째 며느리라고 해서 시부모님 모시라는 법은 없는 거잖아요. 자기가 주가 되어 할 수도 있는 건데 자기는 거들겠다, 옆에서 돕겠다, 솔직히 자기는 싫다 이런 말을 하는데 확 머리통을 한 대 갈겨버리고 싶은 심정이었습니다. 동서가 언제까지 철부지 어린애로 있겠어. 아무것도 못한다는 말 하지 마. 그리고 왜 일어나지도 않은 일을 이렇게 떠벌리고 있는 거야? 동서, 성격 참 이상하다. 긁어 부스럼을 그렇게 만들고 싶어? 이봐 동서. 네가 하고 싶지 않은 일은 나도 하고 싶지 않은 법이야. 첫째 며느리여서 해야 한다고? 나도 돕고만 싶은데. 책임감 가지는 거 나도 싫어. 아직 먼 일을 지금부터 생각하고 고민하는 거 보면 서방님 정말 결혼 잘 하신 것 같긴 하네요. 전 첫째 며느리지만 아직 어머님 아버님 연로해지시는 거 별로 눈에 안 띄는 것 같거든요. 동서 눈썰미가 참 좋아요. 말도 참 많고요.
동서 말대로 나는 나쁜 며느리고 나중에 어머님 아버님한테 이른다고 했으니까 꼭 일러서 눈밖에 나게 좀 해줘라. 그리고 어머님 아버님 생각하는 동서 마음 절대 변치 말고. 결혼한 지 1년밖에 안 된 사람 입에서 벌써부터 이런 말 나오는 거 보면 어머님 아버님 노후는 뭐 걱정 없으시겠다. 이렇게 진심으로 걱정해주는 착한 며느리인 동서가 있어서 너무 든든하시겠어. 그런데 나는 좀 빼주라. 동서가 좋은 며느리 착한 며느리 하는 건 좋은데 나를 걸고 넘어지진 마. 지난번 일도 내가 아무 말 안 하고 넘어갔는데 할 말이 없어서 안 하는 게 아니야. 하고 싶지 않으니까 어떤 사람인지 파악이 되었으니까 아무 말 안 하는 거야. 그러니 얄미운 동서 노릇 그만해. 난 동서랑 각싸울 생각 전혀 없는 사람이거든. 말이나 못하면 믿진 않습니다. 제가 심사가 뒤틀린 사람일 수도 있어요. 형님인데 나이 어린 동서한테 형님 대접받고 싶은데 그러지 않으니까 부하가 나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동서는 가만히 있는 저를 건드립니다. 상관하고 싶지 않고 신경 쓰고 싶지 않은데 톡톡 저를 건드린다고요. 제 화를 돋우려고 하는 건지 아니면 제가 화를 내면 형님이 이랬다 하면서 다시 시부모님한테 고자질 하고 싶어 그런 것인지 모르겠지만 그 행실이 참 얄밉습니다. 동서의 전화번호 그리고 카톡 다 지워버렸어요. 정말 상관하고 싶지 않거든요. 그렇게 걱정되고 그렇게 좋은 며느리면 자기가 모시면 되는 거 아닙니까? 왜 저한테 그러는 거죠? 단지 몇 살 더 많다는 이유로? 뭐 동서 마음 보면 제가 시부모님 생각하는 마음보다 훨씬 더 깊어 보이던데 동서가면 되는 거 아닐까요? 사람 입만 살아서는. 책임지지도 못할 말을 지껄이기나 하고 그러면서 자기는 슬쩍 빼려고 하고 상종하고 싶지 않은 인간입니다. 요즘 사람들? 저도 요즘 사람들입니다. 저도 결혼한 지 3년 정도밖에 안 됐어요. 아무리 요즘 사람들 안하 모이는 사람 많다고 하지만 동서는 인성이 틀린 겁니다. 여러분들은 어찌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저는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이상 배신의 장미였습니다.